아, 유월 십칠일 이 경기 일 쿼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일 경기는 예상대로 또 왕중팀이 압도적인 점수를 이겼고요. 이 경기 이제 시작합니다. 자, 상타 외곽에서 삼 점! 아, 들어가나요? 예, 삼 점 들어갔습니다. 쓰리! 아, 제가 아까 전에 이 경기 때 쓰리 하나 놓쳤는데, 아, 아쉬워요. 자, 최창기, 윤호. 아, 이쪽은 패스워크가 참 좋아요. 저 삼 초 걸릴 수도 있습니다. 자, 저, 아, 알깠죠. 다시 잡고요. 자, 포스팅! 아, 파울인가요? 김정덕 잡아내고, 이병기. 아, 장찬영. 차분하게 슛골인. 공격적 시간 남아요. 차창, 최창기! 아, 이병기, 아, 아쉽네요. 조윤호, 조윤호! 아, 있어. 참, 조윤호 선수 얄밉게 플레이 잘해요. 네. 뒤통수 한 대가 갈기고 싶군요. 아. 자, 장찬영 다시 삼 점! 아, 리바운드 역시 형, 상타. 다시 장찬영 뱅크슛! 놓치고요. 자, 아이씨 했어요. 아이씨. 알았다. 예. 난 알았다. 자, 모아이. 아, 겹쳤어요. 아니, 어떻게 저기 네 명이 다가 있나요? 한 명 스윙 돌고, 스크린 쳐주고. 이렇게 사람이 몰리면 공간이 안 나죠. 자, 블랙 공격 장찬영, 김시중에게 김시중. 아, 한번 제끼고요. 슛! 거리! 아, 김시중 좋습니다. 아, 페이크 이후에 슛.
여러분, 제가 왔습니다.
아, 오셨습니까? 아, 지금 누가 넣었나요? 이 점? 이 점?
아, 윤,
이 점? 삼 점! 삼 점! 김영식 삼 점.
윤지석 오늘 화력이 좋아요.
아, 저요. 그냥 마음 비우고 뛰니까 잘 들어간대.
네.
오늘 또 <laughs> 로브슛!
요즘 매, 매주 좀 비우세요.
아, 이게 뭡니까? 아, 이거 상타.
아, 오늘 상타를 꾸짖는 윤주석의 목소리에 힘이 들어가는군요.
아이씨. 네, 아, 이십삼 번.
<laughs>
아, 예전에 내, 내 모습 보는 것 같아요.
어떻게 오늘 교류 좀 문제 없나요?
네, 오늘 교류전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어, 제발 체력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일 쿼, 일 쿼, 일 쿼터는 구경하고 갈게요.
근데 이게 이 경기 때 <laughs> 아, 파울이군요. 슈팅 파울이면 자유투입니다. 슈팅 파울인가요?
아닌가 봐요.
아닌가 봐요. 김영식. 제가 일 경기 때 제일 아쉬웠던 거는 삼 점이 돌아 나왔다는 거. 아, 그것만 했으면 제가 진짜 화력 저쪽 찍는 건데 아까워요.
정점을 너무 일찍 찍으면 안 되죠.
예. 아, 저는 어차피 체력이 약해서 이 경기 때는 아마 저는 이제 그런, 그런 퍼포먼스 못 볼 것 같습니다. 저, 운동련, 아.
페이크는 예의상 넣은 것 같아요.
<laughs>
<laughs>
자, 지금 점수 칠 대 칠이네요. 어, 동점인가요? 어, 일 경기와 다르게 동점. 박빙의 승부를 쓰고 있습니다. 장찬영 이 점. 아, 저 장찬영 그 엊그저께 망원에서 신전설 엄청 했거든요.
물이 올랐어요. 음.
그래서 감을 확실히 찾은 것 같아요. 아, 이게 뭔가 이렇게, 아, 우리 안경 선배 굴욕, 굴욕 패스. 아, 좋습니다. 아, 좋아요.
아, 장찬영 물이 올랐어요.
예, 아, 장찬영 이제 확실하게 슈터의 모습을 보이고 있어요.
네. 어, 그러고 보니 지금 저기 저 팀 저기 짜가리 북산이네요.
짜가리 북산. 제가 오늘 북산티 입고 오지 말라 그랬는데, 아, <laughs> 야, 파리시 블로킹.
네, 시중이만 말해주네요.
아, 그거 수비 좋네요. 나이스 수비.
짜가리 강백호.
예.
자, 리바운드 좋았어요.
우리 안경 선배. <laughs> 저 짜가리 부산팀의 안경 선배까지. 아, 아깝습니다.
아, 근데 저기 장찬영만 짜가리 북산 입고 왔네.
<laughs> 그러니까요. 제가 오늘 분명 입고 오지 말라 그랬는데, 제가 오늘 교류전도 있으니까 라스트샷 웬만큼 입고 오라고 했는데 말 더럽게 안 쳐먹어요, 그냥.
<laughs> 우리 북산 연합팀 유니폼 아직 안 나왔나요?
예, 제가 죄송한데 그 해외 배송이라서 좀 시간이 걸립니다.
해외 배송인가 보네.
아, 저런 건 넣어줘야죠.
아, 조인호 아쉽습니다. 조인호 어디까지 가나요? <laughs>
좀 더 들어와서 쏘는 건 어땠을까 싶었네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조인호.
오늘 조윤호 복귀 전 <laughs> 망원.
<clears throat> 너무 오래 쉬었나요?
보통 이렇게 선수들이 휴식을 취하고 오면 좀 날아다니는 경향이 있는데,
아, 스핀 무브 방금 써먹었죠?
예, 아, 봤습니다. 뭐 저거는 이제 상태 일상이죠.
네, 일상이죠. 자,
아, 샷.
영식이 좀 분발하는데요.
예. 저 팀에서 지금 김영식 선수가 어떻게든 만회를 해보려고 노력 중이에요. 지금 점수는 구 대 십삼. 아직 한번 레드팀 해볼만 합니다.
해볼만합니다, 이 정도면.
예. 자, 김시중. 아, 어, 김정덕 공격 리바운드! 아, 역시 마지막 공격은 상타죠. 네. 예, 저도 제가 봐도 약간 파울이었던 것 같은데 불진 않았어요. 역시 상타가 뭔가 올라가면 사람들이 그냥 그러려니 하고.
네. 그러려니.
<laughs> 자, 이따 교류전 있습니다. 체력전도 비축하세요. 아, 조윤호 전매 특허 나왔어요.
아, 좋아요.
장찬영, 아, 이병길전, 아, 어, 공격리바운드. 자, 김영식 삼 점. 아, 아깝습니다. 오. 아, good 패스고요.
어우, 덩크 하는 줄 알았네요, 또.
야, 저도 덩크 폼인 줄 알았어요. <laughs> 아까 one hand 덩크 엔비에이식으로 올라가더니.
아이고, 아이고.
아, 약간 그 패스는 손, 손동에서, 어, 근데 그거를 뺏어내고, 아.
어.
자유투인가요? 자유투?
왈왈 보고서에서 그런 게 맞는 것 같아요. 뭐라 그랬더라?
자유투 할 때만 딱 멈출게요.
신기하게 공을 잘 잡는다 그랬다더니.
누가요?
왈왈 보고서에서.
아. 아. 아, 그 패스죠?
아쉽습니다.
아, 아쉽습니다.
수청기 아쉬워요.
다시 한번 슛!
아, 김영식 아쉬워요.
아, 아깝습니다.
서둘렀어요. 아, 브라운. 요즘 웨이트를 열심히 하고 있는 브라운.
오, alley-oop! 나왔습니다. 보통 이런 플레이요. 와, 할 때는 그냥 다들, 아, 그래, 그러려니.
이병길에게서 황종원으로 가는 패스는 네가 무조건 잡아라는 집념이 담겨 있어요.
예. 너, 너 안 넣으면 레이저 쏜다, 이런.
예.
응?
대충 던져도 잡아야 돼라는 그런 메시지가 담겨 있어요.
예. 어, 그쵸. 아, 패스 좋았습니다. 아, 샤!
아, 좋아요.
대청기 선수가 지난번 망원에서 고재현 선수에게 저 백슛을 배웠어요.
아, 습득력이 좋군요.
그래갖고 오늘 메이드 하나 했네요. 예. 아, <laughs> 김시중 선수.
이분, 김시중 선수는 한결 같아요. 김시중 선수 지금 머리에는 조개구이밖에 없어요.
예.
<laughs>
<laughs> 아이, 그 패스! 아, 좋습니다. 자, 남은 시간 이 분 삼십 초. 지금 레드 블랙팀 이십일 점 대 십삼. 자, 거기 들어오고요. 자, 김영식 다시 내주고 조윤호 미들슛! 아, 벗어납니다. 자, 이병길 선수 달리고요. 아, 놓치나요? 다시 패스하겠죠? 예, 상타에게. 아이고! 아이고! 파울 얻으려고, 파울 얻으려고, 파울 얻으려고. <laughs> 자, 자유투 할게요.
아, 벗어나고, 어, 김정덕! 아, 다시 한번. 어, 김정덕 다시! 일 대일 해봐야죠. 아, 걸렸어요. 괜찮아요. 저희는 저도 찍는데 뭐. 쓰리! 아, 벗어납니다. 이병길 다시 미들! 자, 역시 마무리는 이병길. 골로 가는 길이 뭐죠? 이병길. 뱅크슛. 아, 너무 셌고요. 김영식, 손동열에게, 손동열. 자, 한번 보고요. 아! 오, 김정덕! 오, 스틸! 자, 어떻게 풀어, 풀어나갈지. 아! 아쉽습니다. 어시스트 하나 날아가고요. 아, 빠르게 돌파하는 김영식. 지금 상타 없으니까 빠르게 돌파했죠? 아, 메이드 안 되네요. 어, 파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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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동현이 형, 동현이 형이 발을 뒤로 냈어요. 어? 아, 정덕이가 파울이었나요? 자, 김동현, 손동열에게, 손동열, 토스, 토스, 미들! 아, 최창기 공격 리바운드 한번 미국! 나이스! 자, 남은 시간 삼십 초, 이십일 초! 십오 대 이십삼. 아, 점수 여덟 점 차이밖에 안 나요. 이병길! 아, 좋습, 좋았는데요. 자, 마지막! 십 초 남았습니다. 십 초. 팔 초 남았어요. 팔 초. 나이스 패스! 아. 네, 경기 끝났습니다. 일 경기, 이 경기 일 쿼터 경기 끝났고요. 이 쿼터 때 뵙겠습니다.